그리고 그 전에 수업 안 하시나요? 레슬링 수업?
아, 그래서 예, 주말에 분당에서 한번 레슬링 수업 모집해 보려고 하는데, 예, 또 그쵸.
아, 얼마나 꿀 같은 기회야. 국가대표한테.
또 이제 <laughs>
에? 에? 이거 얼마나 꿀 같은 기회예요.
아, 진정해.
아, 그러니까 빡치잖아요.
그러니까 진정해.
그러니까 이걸 알려드려야.
좋은 기술, 그리고 저희가 영상에서 담지 못했던 그런 세세한 디테일들을, 비법들, 레시피들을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가 구글 폼으로 한번 설문조사 한번 해보고 한번 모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법들. 아, 네. 네, 네, 축구를 하다 와가지고.
예, 또
<laughs> 네.
아, K4까지 있었나 보네요.
네, 제가 선수 생활을 했었으니까, 축구 선수 생활을.
전주에서.
네네네. 스카우트 돼가지고. 그래서 제가 축구로 이렇게 비유하시는 걸 다 알아듣는 거예요. 네네.
아, 포지션이 어디?
좀 포드, 공격수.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그런 눈빛 하지 말라고요. <laughs> 네.
아드리아노 스타일이구나.
아니요.
그러면요.
저는 뭐, 메시. 네, 전 메시 스타일이죠.
아, 메시 스타일이에요?
예, 제 축구계 박남춘이니까.
아, 그 축구계의 박남춘과 레슬링계의 박남춘이 오늘은 방어의 또 심화 과정을 한번 해볼 건데, 원래 저희가 방어 영상 올렸던 거에서는 1차 방어와 2차 방어가 있었다 했잖아요.
네. 네. 그죠. 네.
근데 그 1차 방어와 2차 방어가 다 실패했어. 근데 그 와중에 이제 1차 방어가 뚫렸어요.
네.
근데 그 1차 방어 뚫리고 나서 2차 방어 때 내가 도저히 이것까지도 반응을 못했을 때 1차로 약간 상대방의 중심을 무너뜨릴 수 있는 변칙 방어가 있어요.
네. 네. 아.
저도 좀 자주 썼던 방어 방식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냐, 한 세 가지 정도 한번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는 일단 outside single leg에서 할 수 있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네네.
그래서 태클 한번 해볼까요? 자, 들어왔어요. 근데 여기서 내가 돌아와야 되는데 이 상대방이 아주 빳빳하게 서 있어. 그렇지. 자, 이렇게 되면 돌아오기도 어려워요. 자, 이때 상대방이 못 일어나게 중심을 눌러 놓을 건데, 이 상태에서 허리 잡고 반대손은 상대방이 팔을 못 바꿔 잡게 팔꿈치를 눌러 잡으세요. 자, 그 다음 뒷발을 눌러. 이렇게 버티는 거예요. 이 다리 그냥 준다 생각하세요. 이 다리 주세요. 자, 눌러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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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일어나려고 그럴 때 다시 중심 무너뜨리고 계속 바닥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오케이.
와.
네. 들어와서 들어오면 이렇게 캐치, 이렇게 캐치, 이렇게 캐치하는 거예요. 자, 이러다가 일어나려고 하면 <laughs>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일어나려고 그러면 몸통 잡고 던지면.
아.
이거를 이제 연결해서 보여주자면, 태클 딱 들어오면 내가 이제 캐치하고 일어나려고 그럴 때 내가 몸통 잡고 던지려고 하는데 이때 안 넘어가려고 그러면 다시 앉아야 돼. 그래서 이때 다리 빼는 거예요.
아.
이렇게.
탁 태클 들어왔어요. 자, 캐치. 자, 일어나려고 몸통 잡고 다시 다리 빼. 이렇게. 우와. 이렇게 연결로 심화 과정으로 sprawl 할 수 있다. 제가 자주 쓰던 방법이에요. 태클 들어오면 눌러놓고, 근데 상대방이 일어나려고 그래? 그럼 몸통 잡고 던지는 척. 그럼 상대방이 다시 앉으려고 하죠? 다시 다리 빼.
아, 이러니까 못 넘기는구나.
전 줘도 안 넘어갈 자신 있어.
그러시겠죠.
<laughs> 그래서 첫 번째, 일단 상대방의 중심을 먼저 한번 눌러놔야 돼요.
네.
그래서 상대방이 들어올 예상을 했다, 좀 이렇게 반응을 할 수 있겠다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방어하는 게 제일 좋아. 제일 좋은데 늦었어, 반응을 못했어. 그러면 이렇게 잡고라도 상대방을 중심을 한번 끊어줘야 돼요. 예, 그래야 힘이 나한테 완전히 전달이 되지 않아.
아,
근데 이렇게 한번 못 끊으면 그냥 나자빠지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카운터 같이 태클을 하는 거 있잖아요.
네.
이렇게 얹혀지는 거.
네.
이거는 그래서 방어를 못 하는 거예요. 얹혀지면 이게 안 돼.
아,
그러니까 얹혀지지 않게끔 내 중심 잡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지치면 자꾸 얹혀지죠.
그죠.
그래서 얹혀지면 안 돼요. 그래서 카운터 칠 때도 상대방이 그렇지.
좀 이렇게 가죠. 바로 레벨 체인지 하죠. <laughs> 저는 그래서 큰 공격을 유도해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얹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짤짤이 가서 여기서 그냥
그러니까 얹히면 당해요. 한번 해볼래요? 자, 일로 쭉 들어가는데 잡혔어.
잡혔어. 그럼 몸통 잡고 일어난다.
그러면 몸통 잡고, 자, 일어나려고 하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던지고
다시 빼.
그리고 바로
바로. 두 번째 심화 과정으로 배울 방어가 뭐냐면 몸통 잡고 던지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더블 레그으로 잡혔을 때, 자, 이때는 팔은 이미 바뀌어져 있으니까 누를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몸통을 싸잡는다. 네, 자, 몸통 싸잡을 건데 그립은 요렇게 잡는다. 요렇게 잡는다. 자, 그래서 몸통을 싸잡았어요. 자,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내가 몸통을 잡으려고 그러면 상대방은 나를 들기가 쉬워. 들어봐요. 예, <laughs> 이렇게 이렇게 들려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내 중심은 뒤로 가지면서 그립의 위치는 명치 쪽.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상대방 머리 쪽으로 진 눌러줘야 돼요. <laughs> 잘 구르네. 잘 구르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던지려 그러면 상대방 넘어가지 않아야겠죠.
네.
이게 넘어가면 4점짜리예요. 4점짜리이기 때문에 아주 큰 점수란 말이에요. 그래서 안 넘어가기 위해서는 아까처럼 계속 상체를 살리려고 이 싸움을 하는 거거든요.
아, 그죠.
방어하는 사람은 죽이려고, 공격하는 사람은 살려고.
아,
엉덩이를 먼저 들면 날아가요. 여기서 엉덩이를 들면 날아가. 그다음에 이걸 계속 살리려고 해야 돼요.
그럼 그런 상태로 있는 게 좋은 거네요, 차라리.
그렇죠.
뭐라 하려고 안 하고.
그렇죠.
아,
그래도 유리한 사람은 태클 잡는 사람이 훨씬 유리하다. 그 심화 과정이 있어요.
또 있구나.
예, 있어요.
아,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잡은 사람이 일단 엄청 유리하다. 예, 그건 알고 있어야 돼요.
아,
그래서 아까 그 outside single leg에서 보여주었지만 먼저 중심 한번 무너뜨리고 상대방 일어나려고 그러면은 몸통 잡아서 던지려고 할 때 다시 앉으려고 하죠. 그때 다리를 뺀다. 그래서 요것도 똑같아요. 그래서 더블 레그을 잡혔을 때에도 내가 방어 늦었어요. 그러면 몸통 잡고 던지려고 그러면 상대방 세우려고 하죠. 그 밑에 다시 요렇게 방어한다. 레슬링은 다리가 잡혀도 아직 넘어가지 않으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요런 심화 과정을 이용해서 끝까지 하는 연습을 좀 해야 돼요.
근데 허를 찌르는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예.
우리가 아웃사이드를 제가 이제 <laughs> 님한테 배울 때는 이렇게 가지 마라.
예. 예.
옆으로 이렇게.
그렇죠.
이러면 이제 방금 알려주신 걸 어떻게 쓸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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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 다시 해보세요. 자, 보세요. 나도 돌아서 눌러야죠. 나도 돌아서.
그럼 같이 놀죠?
그렇죠. 같이.
같이 놀죠.
<laughs> 그렇죠.
이렇게.
아, 이렇게 해야 내가 못 누르는 거예요. 아, 잘하네. 아, 잘 배웠네.
완벽히 옆으로 가면 어렵다.
어려워요.
아.
이렇게 내가 태클 이렇게 배우면은 그래서 그니까요.
네. 전 몸에 뱄으니까 이게. 전 걷다가도 그냥 바로 이렇게. 그러니까 바로 옆으로 가요, 저는. 그러니까 워낙 몸에 배가지고 들어갔다 가면 바로 옆으로.
아, 그니까요.
네.
기가 막히다. 태클 제가 알려준 대로 하면은 이런 상황이 안 나와요.
<laughs> 그죠?
예, 근데 우리는 또 방어도 해야 되니까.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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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나 방어도 해야 되니까 방어를 할 때 이렇게 태클 안 하면 이렇게 방어 당하는 거예요.
아.
태클은 정확하고 빠르게.
이거는 근데 MMA에서도 쓸 수 있겠네요.
그쵸?
네, MMA에서도.
진짜로. 네, 그래서 첫 번째 outside single leg에서는 눌러준다. 그리고 더블 레그에서도 몸통 잡고 던지는 척 다리 뺀다. 이런 심화 과정들이 또 있고, 그 다음 outside single leg에서 변칙으로 쓸 수 있는 기술들이 있어요. 아까 이제 이렇게 요 심화 과정에서 한 가지 조금 알려드리자면 스크램블을 유도하는 기술인데, 눌러놓은 상태에서 지금 지지하는 발이 옆으로 빠져. 그래서 내 몸이 빠져. 그러면서 요 손이 상대방 다리로 들어가.
오!
그래서 그립 잡아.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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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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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laughs> 이렇게 쓰는 기술이 있어요. 예.
아.
캐치했어요. 자, 요 다리가 이 손 누르면서 빠져.
오.
빠져. 빠지면서 들어가.
오.
그 다음 그립 잡아. 그 다음 이 발 상대방 옆구리 밀어.
오. 오. 오.
요 자세까지 오면 스크램블 만들 수 있어요. 그립 잡아놓고 일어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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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예상했는데.
그래서 아까 그 심화 과정 첫 번째 동작, 그 두 번째 동작, 이 두 가지 동작을 섞으면서 나올 수 있는 기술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첫 번째 중심을 무너뜨리는 것부터 연습을 좀 해야 된다. 그러면서 내 중심 잡는 연습도 좀 해야 된다. 어렵지 않죠? 한번 해보실래요?
네, 그럼 왔으면, 네,
쭉 들어갔으면 그 이 다리를 줘, 나한테 주고 이 뒷발로 버텨. 그렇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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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
그죠? 이렇게, 이렇게, 네.
그렇지. 그러다가 내가 일어나려고 그래?
그럼 바로 몸통 잡고, 그지?
그렇지. 계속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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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그렇지.
그래서 내 머리를 죽이려고 해야 돼.
아.
이렇게. 이렇게. 뭐 한번 배웠다고 막 난사하면 안 돼요.
네. 아, 저는 안 하죠.
그러니까 난사하면은 상대방이 이 패턴을 또 읽어요.
네. <laughs> 네. 아.
아, 얘 또 던지겠구나. 그럼 또 그거에 맞는 대처법이 있거든요.
아. 아.
그래서 이런 것도 난사하면 안 된다. 변칙을 줘야 잘 된다. 이제 오늘은 방어 심화 해봤는데, 그렇죠?
아, 오늘 엄청 심화 과정이네요. 네.
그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으니까 요거 연습 한번 다시 해보시고 <coughs> 오늘 여기까지.
아, 그럼요.